좀 가볍고 시원한 가발이 있으면 좋은데 기존 가발들이 사실 그러지를 못합니다. 항시 남 가발 다 똑같기 때문에 어느 회사든지 거의 그렇습니다. 그 가발이 그 가발이고 그 망이 그 망입니다. 저희 망은 좀 다르니까 제가 그걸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한 몇 가지를 가지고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흔히 우리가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가발이 이거거든요. 자, 한번 보세요. 이거 보시면은 지금 이 스탠드가 살색이어서 이렇게 보면은 안에 좀 보여야 되는데 살색이 비춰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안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자, 이게 독일망이고요. 가르마 스킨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나노 스킨 좀 얇게 되어 있고 벨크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참 많이 해서 쓰는데 이 가발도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좀 답답한 편입니다. 이 가발은. 그리고 또 이 가발. 이 가발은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파마를 좀 해놨습니다만은, 자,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르마짜리 보이죠? 여기는 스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체가 다, 전체가 다 스킨으로 되어 있습니다. all skin이라 그러죠. 이렇게 다 스킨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좀 자연스럽고 스타일 내기는 좋아요. 그런데 이 안에 구멍이 많이, 천공이라 해서 구멍이 많이 뚫려 있습니다만은 손님들이 와서 고객님들 벗어놓고 보면은 땀이 송송송송 다 표면에 맺혀 있습니다. 가발 표면에. 그만큼 발산이 되질 않고 다 안에 맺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 가발, 또 이 가발 한번 또 보시죠. 이렇게. 이 가발은 이런 식으로 돼. 여기서 이제 제 가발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망없는 가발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이제 안에 보이는 게 지금 스탠드가 그냥 보이는 겁니다. 그럼 이게 뭘 뜻하냐? 만약에 제가 썼으면은 제 두피가 그냥 다 보인다는 거겠죠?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얼마나 가볍고 시원하겠어요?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이거 쓰고 있는 것 같지 않고요. 고객님들이 이 가발 쓰신 분들이 이제 처음에는 좀 만지는 것도 좀 어렵고 하지만 잘 쓰시다 보면은요, 어떤 가발 쓰시던 것보다는 편하다고 합니다. 이 가발 쓰시던 분들이 다시, 다시 전 가발로는 거의 돌아가신 분이 없습니다. 이 가발 한번 쓰시면은 예전 가발은 진짜 답답해서 못 쓰겠다고 다들 하십니다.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제가 쓰고서 제가 제 머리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. 보세요. 그냥 올려만 한번 더. 자요. 어떠세요? 음, 하나 맞춰서 써보시기 바랍니다.